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입니다. 아, 이 시간부터는 이제 앞에 우리가 오온설을 이야기하고 어, 그 나 존재, 나의 존재에 대한 부분, 그리고 우리가 아, 그러한 나의 존재에 대한 허상과 또 세계에 대한 허상, 이게 이제 삼법인 부분이죠. 그 가운데 에, 삼법인 가운데 제행무상, 아, 제법무아는 아, 세계 존재에 대한 어떤 시공간적 허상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은 또 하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세상과 세상 속의 나를 갖다가 파악해 가고 있느냐 하는 부분이죠. 이제 바로 이러한 것들이 결국 그 고통스럽게 받아들이고 하는 여러 가지 분별과 이런 것들을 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분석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이 소위 우선 내 안쪽에서 바라보면 무엇이 그와 같은 것을 자꾸 하고 있느냐 했을 때 첫 번째로 이제 감각기관을 듭니다. 그 감각기관을 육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섯 가지 감각기관. 그리고 밖에서 바라볼 때는 그 육근 혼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각기관만 있어서는 되는 것이 아니라 감각기관에 대응하는, 바로 감각기관과 대응하고 있는 꽃이라든지 어떤 모양이라든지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죠. 그걸 육경 그럽니다. 여섯 가지 경계, 바깥 세상의 모습들. 그리고 이것이 따로따로 있는 상태, 감각기관은 감각기관으로도 있고 밖에 어떤 현상, 물질적인 것은 물질적인 것으로 있을 때 이것만 가지고는 여기서 어떤 작용이 일어나는 건 아니죠. 바로 이것이 접촉을 하면서 거기에서 뭐라고 인식하는 게 있어야죠. 그것을 이제 육식 그럽니다. 여섯 가지의 인식의 주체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인데, 육식이 있고 어, 또 그것을 이 세 가지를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세 가지를 다 합치면은 열여덟 가지가 되죠. 그래서 십팔 개 그러는데 열여덟 가지의 경계, 경계로 벌어져 간다. 우리가 인식하는 세계가. 아, 그리고 이제 어떤 존재로서만 바라볼 때는 육식을 빼고 어, 육근과 아, 육경을 가지고 이야기할 때 그걸 십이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종합적으로 이야기하면 이렇고, 이것을 이제 하나하나 아, 제가 풀어가겠습니다만은 이것을 풀어가기 전에 아, 좀 상징적인 이야기를 먼저 어, 살펴보고 난 뒤에 예, 하도록 하죠. 아, 장자라고 하는 책의 그 네 편에 보면은 응제왕이라고 하는 음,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곱 번째, 네 편 제일곱 번째 응제왕 편이 있는데, 아, 여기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남해의 임금이 숙이라고 하고 북해의 임금을 홀이라고 한다.
그리고 중앙의 임금을 혼돈이라고 한다. 우리가 흔히 혼돈, 이 혼돈할 때 아, 숙과 홀이 마침 그 혼돈의 땅, 중앙의 혼돈의 땅에서 만났는데 에, 중앙의 임금인 이 혼돈이 매우 융숭한 대접을 했기 때문에 아, 숙과 홀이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혼돈에게 무언가를 해주고자 합니다. 그런데 혼돈은 이 감각기관이 없어요. 눈도 귀도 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숙과 홀이 에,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하루는 눈을 만들어주고 하루는 귀를 만들어주고 하면서 하나하나 만들어줍니다. 구멍을 파서 만들어주는데 아, 칠 일 만에 그걸 완성을 했는데 완성을 하자마자 혼돈은 죽어버렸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는 부분을 상징성을 한번 풀어보죠. 남의 임금 그 숙은, 숙이라고 하는 말은 현상이 재빨리 나타나는 모습을 숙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한자 용어에서. 그 다음에 그 재빨리 나타나는 모습일 뿐더러 밝다라고 하는, 예, 밝을 명자로 표현할 수도 있고 있다라고 하는 존재가 있음을 이야기하는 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북해의 임금 홀이라고 하는 것은 에, 우리가 홀연히 사라졌다 할 때 재빨리 뭔가 사라지는 현상이고, 뿐만 아니라 이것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에, 명과의 반대 암, 어두움으로 표현되고 있고, 그 다음에 존재의 상실, 없음, 이렇게 이제 무라고 표현됩니다. 그렇다면은 숙과 홀은 명암의 존재와 존재하지 않음의 이러한 것들의 대립적인 부분이죠. 소위 양분론입니다. 그런데 혼돈은 이 양분이 나누어지기 전의 상태입니다. 모든 존재를 다 포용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죠. 불교적으로 보면 이것이 중도적 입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분별 대립하는 양상이 아닌 모든 것을 포용하고 있으면서 모든 것이 조화로운 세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조화롭고 모든 것을 포용하고 있는데 하나하나의 분별을 심어줍니다. 눈을 만들어줌으로 해서 밝다, 어둡다, 뭐 이렇게 붉다, 푸르다 하는 분별을 세계가 벌어지죠. 이 귀를 통해서. 그래서 여섯 가지 감각기관을 통해서 전부 다 그러한 것들이 만들어져 나가죠. 이 분별이 극명해질 때 사실은 평화롭고 고요하고 원만하고 중도적인 혼돈은 사라져버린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혼돈스럽다 할 때는 모든 게 막 뒤섞여 있는 모습이지만은 장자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혼돈이란 말은 아, 불교의 중도적인 입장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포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이 사라져버렸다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부터 살펴보려고 하는 이 그 감각기관이라든지 대상이라든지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를 갖느냐, 왜 불교에서 그와 같은 분석을 해야 하는 것이 방향이 잡힐 겁니다. 역시 이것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허상과 그 허상을 일으키는 존재에 대해서 명확한 분석을 해보고자 하는 뜻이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에, 우리나라 쪽으로 와서 옛 스님들의 이야기에서 또 이것을 느끼게 해주는 아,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경허선사의 제자 아, 가운데 혜월 스님이라고 계셨습니다. 혜월 스님은 대단히 천진하신 분으로 유명한 분이신데, 이 혜월 스님께서 그, 그 파계사 뒤에 성전암이라고 있죠. 그 성전암에 머물고 계실 때 이야기입니다. 이 혜월 스님은 그때 철부지 동자를 하나 데리고 같이 이제 그 살고 있었는데, 그 동자들이란 원래 꼬마들이란 원래 천진난만 하잖아요. 아직 예의범절이라든지 좋고 나쁘고 손해와 이익 이런 것을 명확하게 구분하기 이전의 모습이 이제 꼬마들이라 할 수 있는데, 동자라 할 수 있는데, 그런데 혜월 스님은 당신이 천진난만 하셨기 때문에 이 동자의 천진난만함을 아주 좋아했어요. 이게 천진불이라 항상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하고 있는 예법과 반대로 갑니다. 세상 사람들의 예법으로 보면 동자가 일어나서 큰 스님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laughs> 뭐 인사해야 되고, 아, 이 동자가 밥상 차려야 되고 뭐 이런 판인데 혜월 스님은 반대라고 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동자에게 큰절을 올리면서 아이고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이러고, 당신이 밥 지어들어서 아이고 맛있게 드십시오 이러고 항상 어른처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성전암에 어떤 성객이 찾아왔더랍니다. 혜월 큰 스님 이제 찾아뵙고 공부도 할 겸 해서 왔는데 하고 있는 모습이 이제 이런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참 그 괴이한 일이다. 그러나 막 큰 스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뭔가 의미가 있겠지 이러고 이제 지켜보는데, 그 마침 그 혜월 스님께서 이제 뭐 창거리도 떨어지고 해서 아마 그 시장에 다녀오실 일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 객스님이 가만 지켜보니까 혜월 스님이 동자한테 가가지고 아이고 제가 시장을 다녀오겠습니다. 그동안 좀 잘 이렇게 지내시고 어 제가 없는 동안에 공양 드실 거는 그 밥솥 안에 따뜻하게 해놨으니까는 좀 챙겨 드시고, 또 심심하시면 객스님과 이렇게 좀 편안하게 좀 재밌게 노십시오. 제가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러고는 인사를 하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동자는 오냐 잘 갔다 오너라 뭐 이런 식이에요. 이 꼴을 보면서 승객이 뭔가 치밀기 시작하죠. 저런 고얀 놈 맞나? 그러나 그때까지만 해도 큰 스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하고 이제 자기 방에 들어가서 그냥 있습니다. 있는데 자 혜월 스님이 나가시고 객스님은 또 자기 혼자 방에 가 있고 동자 혼자 심심한 거예요. 심심하니까 이제 혼자서 이것저것 하다가 객스님 방문을 엽니다. 객스님 방문을 열고는 뭐라 하는 거예요. 어. 우리 스님은 말이지 노상 나한테 심심하지 않게끔 해주고 하는데 스님은 어디서 왔길래 그렇게 혼자서 말이야 나를 못 본 척하고 그러냐 말이야. 이러고는 오히려 꾸중을 하는 거예요. 객스님이 거기에 이제 폭발한 거예요. 너 이놈, 이 어린 놈이 참 금방지기 짝이 없고 이 배운 데 없는 놈 같으니라고. 어디서 너가 큰 스님에게 그렇게 절을 받고 어, 그런 식으로 하느냐. 이러고는 이제 앉혀놓고는 몇 시간 교육을 시킨 겁니다. 어, 선은 이렇고 후는 이렇고 사람이 할 도리는 이렇고 어? 큰 스님 모시는 법은 이렇고 이러고는 쫙 가르친 거예요. 해가 져서 이제 혜월 스님이 돌아오셨는데 동자가 저 동구밖까지 나와가지고는 이때까지 안 하던 짓거리를 하는 겁니다. 아이고 큰 스님 안녕히 다녀오십니까? 무거운데 제가 들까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혜월 스님은 깜짝 놀랐죠. 그러나 다음 순간 아, 이 객스님이 이렇게 만들었구나 하는 걸 알고는 돌아와서 객스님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다 그러죠. 나는 저 아이가 천진난만하고 어, 분별하지 않는 그 세계가 좋아서 나는 그렇게 있었는데 이제 그 스님의 방식대로 스님이 교육을 시작했으니 이제 내 방식은 다 깨져버렸다. 음, 마치 혼돈이 깨지듯이 깨져버렸다. 그러니 스님이 들어가서 교육을 시키도록 하라. 그랬다는 겁니다. 이게 보면 우리 상식, 우리가 흔히 배우고 익히고 한 세계와는 대단히 참 이게 맞지가 않죠. 그래서 야, 그런 식으로 살면 이거 뭐 되겠느냐 그렇지만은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돼, 가야 되는지, 무엇이 과연 그 근원적인 부분인지 하는 것만 우리가 재빨리 파악하면은 될 겁니다. 그렇다고 어, 지금 당장 뭐 그 집안에서 아이들 앉혀놓고는 아이고 어르신하고 절을 한다면은 이건 세상이 좀 어지러워지겠죠. 여러 가지로 복잡해질 겁니다. 그러나 근본 뜻은 그러한 모습으로 하라는 것이 아니겠죠. 이것을 이제 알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내 자신, 나 자신, 내 몸 속에서 어떤 식으로 세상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 있느냐 할 때 우선 감각기관으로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것을 흔히 그 육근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 뿌리 근자를 쓰는데 이 육근이라고 하는 이 근은 감각의 기관이다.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축원할 때 네, 사대는 강건하고 육근은 청정하며 이런 이제 축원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는 우리가 어차피 이 몸을 유지해 갈래 그러면은 건강해야 되겠죠. 건강하기 위해서는 사대, 예, 지수화풍은 강건하고 가장 좋은 컨디션, 어, 상태에 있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육근, 어차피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할 때 이 감각기관을 에, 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감각기관이 오염되어 있으면은 세상을 이상하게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잘못 자꾸 받아들인다. 예, 물론 자기 생각에 의한 오염이지만은, 그래서 그런 오염의 상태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래서 육근 청정 이렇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육근은 청정해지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아, 우리가 아니 어떤 무언가 파악을 한다. 자, 여러분께서 지금 어, 기초교리를 집에서 어, 이제 시청을 하신다고 할 때, 막 신심이 돈독한 분 같으면은 향이라도 하나 피워놓고 뭐 이렇게 이제 쭉 한다 할 것 같으면은 어떻습니까? 나는 지금 향을 하나 피워두고 향을 맡으면서 아, 불교 텔레비전 방송에서 하고 있는 기초교리 강좌를 들으면서 공부를 한다. 근데 이러한 것들은 무엇에 의해서 이루어지느냐? 어떤 것을 통해서 이와 같은 것이 되느냐? 우선 영상을 바라보고 있는 건 눈이 하죠. 그래서 그 눈을 통해서, 물론 눈이라고 할 때 그 눈이 무언가 사물을 볼 수 있는 눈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그 다음에 소리를 듣는다, 음향을 듣는다 할 때는 이 음향은 그 귀의 감각기관, 그래서 이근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어떤 뭐 향내를, 향을 피워놓고 향내를 맡는다 그러면 그건 비근 이렇게 될 겁니다. 심심하니까 사과라도 먹어가면서 하면 이제 그 설근 이렇게 될 겁니다. 이처럼 감각기관을 통해서 밖의 부분을 받아들이는데 내적으로 그와 같은 감각기관이 여섯 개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안근, 눈, 귀, 아니 비, 그 코, 그 다음에 맛을 볼 때는 설, 혀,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우리가 촉감 같은 거 할 때 이건 이제 신, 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육체적 외부적으로 뭔가 접촉하고 할 때 이럴 때를 이제 신 그렇게 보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아 여기까지는 우리가 그 확연하게 어, 인정을 할 수 있는데, 의라고 하는 부분은, 이건 의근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 뭔가 좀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떠한 우리 이 자신의 기관이라고 하면서도 이 부분은 어떤 지적기관, 정신적 기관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의근, 의근이 어디에 존재하느냐 이 부분은 사실은 정확하게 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의근은 사실은 앞의 다섯 가지 이것을 전부 다 통괄하고 있는 입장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어나는 인식들은 전부 다 의근으로 전부 다 갑니다. 물론 의근 자체가 단독적으로 파악하고 있는 세계가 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이 하나하나를 받아들일 때 그것을 육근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부분이 있겠죠. 상대적으로. 그것을 육경 그럽니다. 아, 다섯 가지, 아, 여섯 가지의 바깥 대상 이런 뜻입니다. 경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는 대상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눈에서 어, 볼 때는 어떤 모양이라든지 색깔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귀에서는 소리가 될 겁니다. 코는 향이 되겠죠. 그 다음에 혀는 맛, 여기에서는 감촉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의근, 이게 의근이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밝히기가 어렵다라고 했습니다만 이것이 파악하고 있는 세계도 어떤 질서, 전체적인 질서라든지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대상으로서 확인해 알 수 있지만 이 부분은 물질적 대상으로서 파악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의근과 이 법경은 사실 물질적으로 우리가 파악하기는 대단히 어렵다. 책을 읽으면서 책 속에서 어떤 원리라든지 이런 것을 파악하는 것은 의근이 이 책 속에, 이야기 속에 있는 소위 법이라고 하는 것을 파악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그냥 이 육근과 감각기관과 대상만 가지고 있어서는 이것은 별개의 이 세계처럼 되어집니다. 아직 서로 여기서 만나죠. 눈이 뭔가를 본다. 이럴 때를 이걸 촉이라 그럽니다. 접촉한다. 아. 그래서 그 나중에 십이 연기를 할 때 촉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바로 그와 같은 게 되는데, 촉을 할 때 이게 만나고 있을 때 이때 무엇이 작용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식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작용을 해야 됩니다. 식이 작용을 하지 않게 되면은 우리가 정신을 딴 데 팔면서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을 때는 앞에서 뭐가 움직여도 그걸 인식을 못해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이 조금 전에 눈앞에 간 것이 무엇이지? 라고 했을 때 모른단 말이죠. 모르겠어. 눈을 번연히 뜨고 있었으면서도 모릅니다. 이것이 이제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바로 식이라고 하는 인식하는 것이 여기에서 작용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아, 육식 이하 부분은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분석을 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십시오.